이거는 이제 원래 문제는 굉장히 긴데, 이, 이거 다 일단 읽었고, 이 문제 풀 때 여기서 직접적으로 필요한 건 이 표하고 이 규칙이잖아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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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음, 그래서 우리가 궁금한 거는 이제 얘가 궁금한 거 아니?
네,
음, 그래서 면 삼 킬로그램를 생산하기 위한 필요한 자원의 양이 필요한데, 자원의 양은 이렇게 계산한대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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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럼 X는 일단 뭐야? 여기 문제에서 X가 뭐래?
X 생산된 제품 킬로그램 환산하고
음. 을 킬로그램으로 환산한 무게. 그럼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얼마야, 그게?
어, 삼 킬로그램.
음. 그치. 그럼 지금은 X가 면에 대해서는 X가 삼인 거지.
네,
음. 그 다음에 보면은 A도 필요하잖아.
네.
근데 A가 뭐야?
제품의 물질지수.
그치. 근데 우리 지금 면을 생산할 거거든?
네.
면을 생산할 때 제품의 물질지수는 얼마야? 저기 화면이 가렸다. 예, 얼마야?
이십이요.
음, 그치. 이십이잖아. 면에 대해서는.
네,
그치. 그래서 이때는 A가 이십이잖아.
네,
그럼 결국 면 삼 킬로그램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자원의 양은 어떻게 계산해야 돼?
네. 어,
음.
삼 곱하기 일 더하기 이십이.
삼 곱하기 그치. 이렇게 하고 이제 구리도 마찬가지로 이, 이.
네,
그래서 계산하고 둘이 더해주면 되겠지.
네, 네.
이해된가?